자, 다시 동영상을 찍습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자, 로타리 어, 산장까지 다 왔습니다. 로타리 대피소. 요게 지금 저, 저 끝에 보이는 게 천왕봉입니다. 지리산 천왕봉. 시가 빠져가지고 지금 왔습니다. 아유, 앞으로 천왕봉이 보입니다.
여기서도 천왕봉 보이네. 저 위에 제일 높은 거.
자, 일감모 로타리 대피소, 대피소는 지금 공사 중입니다. 로타리 대피소는 공사 중이고, 공사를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데, 하고 있고, 지금 딱 목탁 소리 들리는 게 지금 법계사입니다. 법계사, 법계사 맞지? 법계사입니다. 다 왔습니다. 법계사. 법계사에서 로타리 여기서 좀 쉬다가 좀 빨리 또 올라가야 됩니다. 완전히 오르막입니다. 이것도 오르막이고, 지금 열심히 올라가지고 지금 이제 법계사까지 로타리 대피소 옆에 법계사 있고 까지 왔습니다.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. 이렇게 완전 돌비입니다. 이때가 왜 돌비가 더 많습니다. 돌로만 깔아놨습니다. 이거는 중산리는 생각보다 오름이 많습니다. 자, 우리 쫙 가겠습니다. 아주 더 가야, 조금 더 가야 대피소가 나옵니다. 관세음보살 나미아불타불 관세음보살 중산리가 비금 지금 뭐 관세음보살 합니다. 자, 스님이 목탁을 캔캐하게 뚫고 있습니다. 목탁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폰으로는 바람 소리는 싱싱 잘만 들리는데 목탁 소리는 또 들리는 거 모르겠습니다. 자, 요 공사 중입니다. 지금 로타리 대피소. 저, 요 밑으로 요리는 나무 다리로 해놓은 거, 요쪽은 순두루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. 요 순두루 가는 사람들은 요쪽으로 올라옵니다. 차 타고 순두루에서 내려가지고 차 타고 요렇게 길 올라오는데, 요도 뭐 좀 요보다 훨씬 쉽죠. 좀 조금 오르막이 있어도 요는 좀 쉽습니다. 어우, 다람쥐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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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까 지금 못 봤는데, 저, 저쪽 길입니다. 저. 아, 요리 가면 되네요. 저쪽 길이 있네요. 이 공사한다고 막아놨고. 아, 다람쥐가 도망가도 안 합니다. 저. 어이, 도망갔다. 다람쥐 보이죠? 다람쥐, 다람쥐. 아, 요리 순두로 가는 길입니다. 어, 그렇죠. 교육, 윤호 순두루, 스크블스 승강장 있고, 이쪽으로 쭉 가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중살, 중산리 탐방, 탐방, 탐방 안내소 해가지고, 칼바위 쪽으로, 제가 온 대로 그래 가면 됩니다. 이쪽으로 이제 천왕봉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여기가 지금 공사 중입니다. 공사. 어, 일어나놓고 공사 중입니다. 지금. 로타리 대피소 지금 한참 공사합니다. 공사 중이고, 조금 더 올라가면 법계사가 있습니다. 절이 있습니다. 조금 더 올라가다 쉬다가, 어, 물 좀 마시고 있습니다. 아, 바위 하나 있고. 아, 요는 막, 요가 지금 산 오대 있으면 딱 자고 일하기 좋은데, 요 너무 길가에 있습니다. 이게. 산 저 구석에 처박혀 있으면 있는데 따오가지고 막. 자, 로타리 대피소 공사 중입니다. 그 안에 공사. 아주, 아주 공사입니다. 언제 끝난지는 모르겠습니다. 올 때마다 공사입니다. 아, 저희가 법주사고, 저는 여기서 조금 쉬다가 다시 촬영하면서 하겠습니다. 별 볼 게 없습니다.